네, 안녕하세요. 장군입니다. 11월 26일 이제 주말 저녁이에요. 네, 일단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는데, 자, 지금 이 차트를 왜 켜놨냐? 비트코인 1시간 봉 과거 이제 예전에 지금 현재가 여기고요. 이제 여기 대략 한 2주 전 차트죠. 제가 가장 최근 영상 2주 전에 올렸던 거고, 올라가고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굉장히 많을 것이다. 이런 그림들을 이 포함해서 한 시나리오 3개 정도를 예상해드렸고, 저희 선물방, 공부방에서 똑같이 매매를 진행했고요. 그대로 나왔죠? 횡보 치고 빼고 말아 올리는, 다 먹었어요. 진짜 지금 저희 11월 달에 매매는 10월 말부터 시작해서 이 전체 파동 다 발라먹었죠. 지금 11월 달 11, 여기 그냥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선물방 멤버십 분들 각설하고요. 지금 상황 차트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 공간 저항이 존재한다라고 했습니다. 들어왔지만 계속 윗꼬리 때리면서 결국 빼고, 여기서 분할 익절하고 올랐죠. 저희는 다시 한번 물량을 다시 한번 또 숏 추가를 들어간 상황이고, 가장 단기적인 저항은 이제 또 항상 파동은 박스를 그린다고 했죠. 항상 박스를 그린다고 했는데 여기 16,577 이 구간, 이 상단, 가장 최근에 저항이 생긴 이 상단을 기점으로 매매를 들어갈 수 있고요. 지금 주말이기 때문에 움직임은 별로 없습니다. 없고, 주말 동안에 그냥 횡보나 약상승을 해주겠죠. 아니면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 추세에 대한 retest를 해줄 수도 있고, 그런 건 딱히 중요하진 않고요. 이미 이 상단을 기점으로 여러 번 탈출 시도를 했고, 캔들을 올렸다 내리고 캔들 마감을 앞전보다 높게 해주면서 다시 한번 캔들을 올리고 내렸고, 여기서 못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올라간다고 하면은 대략 그래도 1% 이상은 기본적으로 먹을 수 있는 구간이라 생각을 하고요. 이 구간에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이 구간에 들어오면은 retest를 여기서 성공을 하고 다시 한번 캔들을 빼면서 상승을 할 수 있는지, 그건 추후에 캔들 구조를 보면서 브리핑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고, 저희는 현재 숏 들고 있습니다. 평단은 그냥 지금 이 구간에서 숏을 모으고 있어요. 지금 분할로 접근했고, 이제 가장 1차 타겟은 한 2 정도죠. 여기가 1차 타겟이라고 생각하고, 여기가 뚫리게 되면 2차 타겟은 이 부분, 대략 16,250 구간, 요 정도로만 보고 있다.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반등 오고 한 파동 내리고, 그러니까 한 파동 내리고 한 파동 약반등, 한 파동 내리고 한 파동 반등, 한 파동이 더 내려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에요. 이때 이 한 파동은 저점을 깰 수도 있고 안 깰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멈춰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저점을 깨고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저점을 깰 시 이때부터는 진짜 현물로 조금은 또 접근을 해보고 알트코인들의 이런 롱 포지션을 좀 모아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구간으로 이제 생각할 거고요. 저점을 안 깰 시에는 여기서 움직이는 파동 흐름과 반등이 나오는 이 캔들이 어떻게 스타트를 하는지 그 부분을 통해서 추후 앞으로의 롱 관점을 얼마나 유지해야 되는가를 브리핑을 따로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일단 숏을 보고 있고, 아직까지는 뭐 찐발이다 이런 얘기를 할 구간이 아니다. 왜? 단기적인 이런 트렌드 라인의 갭도 돌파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서 시도를 한다고 하더라도 어쩌면 여기도 완벽한 쇼타점이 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여기. 이해되셨죠? 여기 고점을 일단 못 넘겼고 올라오더라도 여기 이 고점 아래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온다면 한 파동을 더 내려온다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이더리움도 한 파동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많이 올라왔어요. 이때 여기 하락갭에서 또 지지를 보여주고, 그쵸? 그리고 얘가 단기적으로 일단 뚫어야 되는 구간 1186 구간을 이탈시키고 다시 캔들을 말아 올리면서 올려놨죠. 나쁘진 않다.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한 파동을 더 내려도 저점을 갱신을 안 하더라도 이 갭 혹은 이 노란색 선에서의 retest를 끝 마치고 저점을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 상단을 try할 가능성이 있고, 이때가 한 12,000, 1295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를 것 같긴 한데 어느 정도의 조정을 좀 주고 이렇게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큽니다. 그래서 일단 단기적으로라도 숏을 보고 있고요. 러셀 차트 제가 정확히 저항을 짚어드렸는데 여기죠? 빨간색 선. 제가 보는 패턴은 내리고 반등 나오다가도 어차피 이 추세 저항 있고 여기 저항 있고 노란색 저항 있고 찍고 빼는 그림이 더 유력하지 않나 라고 보고 있고, 일단은 제가 저항을 짚어드린 부분에 저항을 받았습니다. 만약에 근데 추후에 다음 주 장을 열리고 여기 캔들을 올리면서 여기서 쌓아가는 움직임이 나온다면은 네, 이제 롱을 더 고려해 보아야 되지 않나 라고 싶고요.
테더 도미넌스입니다. 내리고 반등 주고 내렸죠. 이때 일단은 아주 단기적인 이 추세선을 비비다가 깨고 내려왔는데, 보통 테더 dominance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래에서 캔들을 쌓아도 다시 한번 올라오는 그림이 굉장히 크고요. 만약에 이걸 배제하고 보면은 그냥 지금 짱구궁뎅이를 그릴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일정 부분의 반등을 예상하고 비트코인의 일정 부분의 숏을 예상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곧 여기 하락 갭에 가까워지기 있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이 조금은 보여지지 않을까, 조금이라도 나왔다가 이렇게 빠지든 이렇게 다시 오르든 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일단은 숏을 모아보고 있다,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달러 같은 경우도 뭐 한 파동 내리더라도 달러는 좀 애매해요. 이 위치 자체가 내릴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는데, 굳이 보자면 이렇게 조금 더 내렸다가 이렇게 가는, 이렇게 반등을 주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나스닥은 그냥 패스할게요. 나스닥은 패스하고, 일단은 어쨌든 제가 그냥 모든 코인 파동에서 이제 말하는 부분은 한 파동 내리고 올렸고 내리고 올렸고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찍고 가든지, 그리고 토탈2 차트가 만약에 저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저점을 갱신하면서 토탈2 차트도 마찬가지로 저점을 갱신할 텐데, 이 구간에서는 현물을 담아볼 만하다. 이 구간이 온다면 다시 한번 브리핑 실시간으로 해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영상을 뭐 굳이 길게 찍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요 정도 관점, 요 정도 보고 있다 정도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보면은 자, 이제 코인베이스 차트인데 이게 보면은 계속 걸려 있어요. 계속 저항을 받고 있다. 그래서 내렸을 때 다시 한번 이 갭에서 축적을 하고 이렇게 올리는 게 가장 확률적이지 않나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큰 지지에는 13.8 정도가 큰 하단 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주봉으로 조금 더 쪼개봤을 때 일단 비트코인이 아무리 큰 상승을 해도 가장 저항이 많을 여기 구간이에요. 18,181 구간, 여기에 좀 큰 저항이 있다. 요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궁금하신 부분은 그냥 개인적으로 물어보셔도 좋고요. 같이 이제 저희 선물방에서 이제 같이 그냥 거래하시면서 소통하시면서 즐겁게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속 그냥 수익 사진밖에 없죠. 왜? 11월 달에 저희는 수익밖에 안 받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다 하나하나 진짜 근거를 하나하나 들면서 설명드리면서 다 설명도 드리고 도움도 많이 되실 거니까 같이 즐겁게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